할 장소가 없을 텐데. 하, <laughs> 참 이거. 아, 갑시다, 갑시다. 어허, 추천, 추천. 포여 맞고 1다이에 걸겠다고? 우선 꾸뽀 데려가자. 야, <laughs> 꾸뽀 데려갑시다. Wow! Wow! <laughs> Wow! 역전왕 구샬이 여기 있었네. <laughs> 와, wow! 기가 막히는구만. <laughs> 와! <laughs> 와! 와, wow! Wow! 야, 오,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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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죽을 수 있을까, 이거? <laughs> Wow, wow. 야, 이거? Wow. 와, 망토 입게 해줘. 망토 입을래. 망토 입을래. 망토 입게 해줘. 응? Wow! 야, 기본 데미지는 9대2네요. 폭파는 잘 터지는데. 망토를 입은 게 사실상 생존을 위한 것일 뿐이라는 걸 알아주십시오. 그리고 폭파가 잘 터졌던 이유는 아까 폭파병을 꼈다는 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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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착지, 착지. 기다립시다. 일로 올 때까지. 모아쏘기. 오, 바람 여기까지 부네요. 점프. 아이, 5발 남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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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착지. 아이.
점프. 이거 딱히 속성 딜이니까 데미지를 올릴 필요가 없는데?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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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깨물고 깨물고. 오케이. 똥지 맡아! 똥지 맡아! 똥지 맡아! 똥지 맡아! 똥지 맡아! 똥지 맡아! 개 같은 거! 똥지 맡아! 개! 어흥. 일로와, 일로와, 좁아. 점프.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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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지 맡아! 뒤로. 폭파가 터질 때까지는 아무것도 못하네요. 오오오. 오오오. 달리고, 달리고. 오케이. 강공주 효과가? 폭파가 터지긴 터져요. 소경직도 일어나죠? 강주약 효과가 너무 빨리 떨어지네요. 자, 깨물고 깨물고. 강주약, 강주약, 강주약. 저기요, 강주약 하나만. 깼어요. 깨해. 강주약 하나만. 아아아! 14방 터졌다고? 이거 다 세고 계셨어요? 대단하구만.
응? 응, 눈에 띄니까 그냥 터트린 건데? 불만인가? 똑같이 하던가. <laughs> 데미지가 6, 5 막 이렇게 박히는데 어떡하라고 나보고. <laughs> 활 데미지가 6, 9 막 이러는데 10, 5. 오케이. 심지어 그래도 잘 터지네요. 달리고 달리고. 머리에 폭발 안 터뜨리면 경직을 볼 수가 없는 것 같은데? 아, 왜 이렇게 안 돼? 아, 못 걸렸어, 못 걸렸어, 못 걸렸어. 이건 괜찮습니다. 근데 중간에 꽥 하는 게 위험한 거예요. 오, 이거 맞아, 이거 맞아, 이거 맞아. 등치가 크구나. 등치가 크구나, 등치가 크구나. 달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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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리고. 이거 맞을 뻔했죠? 등치가 커가지고. 화 깨물고. 오케이. 꽤. 우후후후후. 어허, 예. 이거지. 폭파격추. 웅, 착지. 오케이.
오케이. 졸라 약하죠? 졸라 약하네요, 진짜. 뭐 어쨌든 간에 폭파 활로 최선을 다한 세팅을 해봤자 졸라게 약하단 거. 뇌속 활이었으면 지금 절반 시간도 안 걸렸겠죠? 폭파 활의 미래는 없다. 애초에 활이 지금 강주약을 2개 먹었다 라는 거 자체가, 그것도 그냥 크샬 상대로 9분 14초. 조라 감마에 키린이랑 맘타 해가지고 속성 해방을 한 거예요. 우리 지금 갖고 있는 폭파활, 폭파 속성 360으로 제일 높죠? 22방 120 곱하면 24, 24에서 2640 맞네? 평타에선 거의 데미지를 못 받고. 재밌었던 건 이제 아무데나 맞추면 폭파가 터진다는 게 장점이에요. 그건 아셔야 돼요. 속성 데미지는 어딜 때려도 속성이 똑같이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어딜 맞춰도 딱히 손해보는 느낌은 없지만 크샬 같은 경우는 이제 폭파 잘 터지는 대신 머리를 맞춰야 대경직을 보겠죠? 아마 격추는 되게 쉬웠을 거예요. 아무데나 맞추면 폭파가 터져가지고 그 폭파 데미지 소경직으로 떨어졌을 테니까요. 네, 상태 이상은 육질이랑 상관없이 무조건 트루댐으로 들어갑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데나 때리면 좋다.